안녕하세요. 사회복지조사론 오늘 자료 처리와 분석이라는 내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실 때쯤이면 그 중간고사 기간이 지나 있을 것 같은데요. 어차피 뭐 이 부분도 원래는 이게 그 사회복지조사론에서 마지막 부분에 가르치거나 또는 가르치지 않을 수도 있는 내용인데, 어차피 이게 또 책에 있는 거기도 하고, 사실 실무적으로는 지금 배우는 일을 제일 많이 하실 수도 있어요. 우리가 뭐 저번에 척도도 배웠고 앞으로 표본 추출 같은 것도 배우실 텐데, 그런 것보다도 우리가 보통 그냥 잡무라고 하잖아요. 잡무, 잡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지금 이제 설명드릴 내용인데, 이게 그렇게 무시해서는 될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지금 초등학교 학생들, 중학교 학생들 같은 경우는 자료를 입력하는 작업을 많이 배웠던 애들이고요. 지금 대학교 2학년, 3학년 정도 되는 학생들이 자료를 입력해서, 우리가 왜 날아다니는 드론 있잖아요. 드론. 우리가 왜 강의실 안에 이렇게 날아다닐 수 있는 드론이요. 그 드론을 날아다니게 하는 그 가장 기초적인 작업 중에 하나가 지금부터 설명드릴 코딩이라고 합니다. 자, 197쪽의 맨 위에 줄이요. 자료가 수집되면 통계 분석을 하려고 컴퓨터에 자료를 입력하는 작업을 코딩이라고 얘기합니다. 다른 말로는 부호를 붙인다 그래서 부호화라고 얘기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자, 남자 응답자를 2번이라고 부호를 붙이고 여자 응답자를 1번이라고 부호를 붙인다, 뭐 이런 것들이요. 또는 자, 대학을 졸업한 사람을 3번이라고 부호를 붙이고 대학원을 졸업한 사람을 4번이라고 부호를 붙인다. 이것을 부호화라고 얘기하는데, 우리가 이제 설문지 기법을 지금 사회복지조사방법론에서는 대부분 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매우 불만족을 1로 코딩, 부호화하고 매우 만족을 5로 코딩, 부호화하는데, 이거는 아주 일부분의 코딩 작업이고요. 우리가 컴퓨터 공학을 하거나 프로그래밍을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모든 컴퓨터에 입력하는 작업을 코딩이라고 부를 수 있고, 그 중에서 의미가 있는 값을 골라서 입력하는 것이 진짜 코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저번에 평창올림픽 같은 거 보면은, 또는 요새 국제행사 보면 드론이죠, 드론이요. 드론이 뭐 이렇게 500대, 1000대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드론 쇼를 하잖아요. 그 드론 쇼를 할 때 보면은 이제 주요 장비는 당연히 사람이 조종을 하는 거고, 그 주요 장비 옆에 따라다니는, 흔히 말해서 우리가 엑스트라 같은 것들이죠. 그런 드론 같은 경우는 미리 자료를 입력해둔 값에 따라서 움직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주 고도의 그 기법을 통해서 또는 거기에 맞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미리 수치를 입력하면 뭐 예를 들어서 몇 초 뒤에 좌회전하고 몇 초 뒤에 우회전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제가 지금 말로 표현하기는 참 이상한데 그런 값들을 정밀하게 입력하는 그 방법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그 값이 만약에 잘못돼 버리면 자, 이런 거죠. 드론이 드론에 부딪혀서 다 연쇄적으로 사고가 나게 되는 굉장히 큰 사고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자, 바람의 세기라든가 그 다음에 높이라든가 야간에 하는지 뭐 주간에 하는지 등등을 다 고려해서 우리가 드론 같은 거를 조정을 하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드론 조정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거기에 집어넣는 그 고도의 자료들을 전부 다 코딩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우리가 요새 초등학교 이렇게 작업하는 거 보면은, 우리 학생들 작업하는 거 보면은 이렇게 아주 작은 로봇 같은 거, 제 지금 이 지갑이거든요. 지갑만한 로봇 이렇게 앞으로 갔다가 옆으로 갔다가 뭐 이런 거 있어요. 그 로봇 그 조종하는 게 있는데, 그것도 나름대로 어떤 특정한 값을 입력을 해서 그 값에 따라서 그 작은 로봇은 앞으로도 갔다가 뒤로도 갔다가 뭐 이런 거 하는 거거든요. 자, 이게 바로 코딩이고요. 자, 정부에서 코딩 교육을 강화해 가지고 지금 현재 대학교 4학년까지는 아무리 듣기 싫어도 코딩을 했었습니다. 그 자료를 입력하는 작업이라고 얘기를 해서요. 자, 이게 197쪽에 위에서 두 번째 줄 보면은 자, 마이크로소프트의 엑셀이라는 게 있어요. 엑셀에 보통 코딩을 많이 입력을 하고요. 엑셀이라는 프로그램이 원체 이게 응용력이 좋아가지고 이것저것 다 바꿔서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보통 엑셀이라는 프로그램에 이런저런 값들을 입력하면 그것을 바탕으로 잘 바꿔가지고 이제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코딩이 잘못되면 입력 값 자체가 잘못돼 버리면 그 나머지 과정들은 모두 다 오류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김치찌개를 끓이려고 하는데 김치찌개에 맞는 재료가 아니라 이게 미역국이라든가 북어국이라든가 된장찌개에 맞는 재료를 하면 김치찌개가 아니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재료가 이상하면 음식 자체가 완전히 달라지듯이 코딩을 잘못해버리면 그 다음 과정은 꽝입니다. 완전히 꽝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보통 코딩되어 있는 값을 가지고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 코딩 자체가 간단하니까 이것을 무시하는 경향들이 있는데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원래 자료가 잘못되면 뒤에 거는 의미가 없다. 그리고 코딩이 가장 중요한 그 학문은 기상이에요. 기상, 날씨 예측인데, 자, 바람이라든가 이런 그 뭐 습도라든가 온도 같은 그런 것을 재는 그 기구 자체가 값을 잘못 재버리면 그것을 가지고 그 처리하는 슈퍼컴퓨터가 처리하거든요. 슈퍼컴퓨터의 값은 그냥 주는 값을 처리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기상청의 수많은 예보관, 그러니까 그분들이 경험을 가지고 나름대로 이제 뭐 이번 주에 뭐 서울의 날씨, 평택의 날씨, 천안의 날씨를 예측을 하는 건데, 아무리 그분들이 경험이 풍부한들 원래 자료가 잘못돼 버리면 예, 그게 잘못된 거라고요. 그래서 코딩은 생각보다 매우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그 197쪽에 맨 아래에서 네 번째 줄입니다. 자, 모 집단, 자, 어머니 모자죠. 자, 원래 집단이 모 집단이고 이것은 전체 집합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보통 인구조사라고 하면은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사람들이 인구조사의 대상, 모 집단이 되는 거고요. 자, 그 중에서도 이제 표본, 샘플, 자, 모 집단에서 조사 대상으로 추출된 부분 집합을 뜻한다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 전 국민을 대상으로 인구조사를 하기가 어려우니, 자, 그 중에 5년에 한 번씩 인구 센서스, 인구 통계를 만들어내죠. 근데 원체 자, 5천만 명이라는 엄청나게 큰 자, 모집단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뽑은 표본은 제가 볼 때는 오류가 거의 없이 정확하게 뽑혀요. 그리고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값은 거의 정확합니다. 그래서 모집단은 전체 집합, 표본은 부분 집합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 학교, 자, 제 학생, 이 모집단이라고 한다면 그 중에 부분 집합은 이 강의를 듣고 계신 여러분들이 이제 표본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아니면은 각 과에서 5명씩. 자, 각 과에서 5명씩 뽑는데, 자, 1학년 2명, 뭐 2학년 3명 이런 식으로 뽑을 수도 있는 거고, 뭐 여러 가지의 방법들이 있겠죠. 그거는 이제 우리가 5월 달에 배우기로 하고요. 자, 모집단과 표본이라는 게 있다. 자, 그래서 198쪽에 그림이 아주 잘 나와 있죠. 자, 모집단에서 표본을 이렇게 쏙 뽑아낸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를 어떻게 잘 뽑아내는지가 5월 달에 배우는 표본 추출이에요. 자, 우리 대학에서 그냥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약 20명의 사람들만 가지고 뽑겠다라고 하면은, 자, 왜 그렇게 뽑았냐라고 물어봤을 때 나름대로 근거가 있을 수 있잖아요. 자, 제가 만약에 뭐 우리 학교에 대해서 연구를 한다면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 한 6,000명 되거든요. 학교가요. 자, 6,000명 중 6,000명을 다 조사할 수 없으니 그중에 이걸 어떻게 뽑겠냐. 자, 연구 방법에 따라서 나는 내가 지금 하려는 연구 방법은 그냥 제 지금 수업을 듣는 여러분들 한 17명, 18명 되는 요 부분들만 뽑아도 충분히 연구가 가능하다 그러면 그렇게 뽑는 거고, 그게 아니다 그러면은 각 과마다 고르게 고르게 뽑는 거고, 야, 그렇게 해서 안 된다. 각 과마다 1학년 몇 명, 2학년 몇 명, 3학년 몇 명, 4학년 몇 명 이거를 고르게 뽑아야 된다 그러면은 상당히 복잡해지는 연구가 되죠. 자, 그런데 나는 내 연구 대상이 자, 이과 계열 필요 없고 예체능 필요 없고 나는 문과 계열만 뽑겠다 그러면 하는 연구다 그러면 그건 뽑아도 돼요.
근데 이제 우리 교과서에는 이제 전체를 고르게 뽑는 거를 이제 보통 가르치는데, 내가 알고 싶은 조사나 연구가 나는 요거만 알고 싶다 그러면 그거만 뽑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모집단과 표본의 얘기를 지금 드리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게 있을 수가 있죠. 그 기술 통계인데 198쪽의 맨 위, 아랫줄이요. 자, 읽어드립니다. 기술 통계는 특정 대상으로부터 양적인 정보나 측정값을 체계화하고 요약 정리한다 라고 돼 있는데, 기술 통계는 있는 그대로를 묘사한다, 서술한다 라고 돼 있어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다른 어떤 수업에서 뭐 여러 가지 분석 기법을 들을 수가 있어요. 뭐 회귀 분석이니 뭐니 막 복잡한데 그것도 중요해요. 그런데 그걸 하기 전에 기술 통계만 딱 봐도 아, 이게 지금 어떤 현상인지를 짐작할 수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뭐 예를 들어 이런 거죠. 뭐 남자 100명에 여자 10명이다. 또는 여자 100명에 남자 10명이다. 그 성별에 따른 집단 간 차이가 확 나네? 또는 어떤 조사를 했는데 여러분이 그 배경을 모르고 그 결과값만 보는 거예요. 이상하다? 왜 10대만 100명이지? 20대, 30대, 40대는 왜 한 명도 없지? 그럴 경우에 여러분들이 의심해 봐야 될 거는 이거는 청소년 연구네? 그러니까 보통 청소년을 10대라 그러니까요. 이거 청소년 연구구나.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 이런 게 있잖아요. 10대인데 뭐 A, B, C라고만 써 있고 뭐 50명, 50명, 100명 이렇게. 아, 이게 혹시 여기서 말하는 A, B, C는 A 학교, B 학교, C 학교의 10대를 말하는 거 아닌가? 이제 이것만 딱 봐도 아, 이 연구는 청소년이다. 이 연구는 아동이다. 이 연구는 노인이다. 이렇게 찾아볼 수가 있는 거고, 자, 때에 따라서는 이상하네. 왜 자꾸 이렇게 소득처럼 보이는 게 굉장히 자료가 많고 나머지 자료가 좀 없지라고 한다면, 아, 이 조사는 소득이 굉장히 중요한 변수가 되는 조사이구나. 이렇게 추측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여러 가지 값들을 여러분이 많이 보시게 되면은 이 기술 통계는 아주 이제 쉬워요. 쉬운데 너무 어려운 분석 방법을 하시기보다는 또는 그거를 공부하기보다는 이 표를 많이 보시다 보면은 어떤 경향을 찾을 수가 있어요. 이상하다. 왜 보통이다 3번으로 많이 나오는 게 있고 왜 유독 요 문항만큼은 왜 전혀 아니다 또는 매우 그렇다. 왜 요 문항만 그럴까? 이제 이런 게 바로 기술 통계의 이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코딩이 잘 돼야 사실은 기술 통계 있는 그대로를 잘 볼 수가 있고, 코딩이 잘못되면 그 다음에 나타나는 모든 과정은 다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코딩이 사실은 제일 중요하고요. 제가 볼 때는 통계 처리를 할 때는 코딩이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여기 우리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서는 어려운 분석 방법도 뭐 배우겠지만 가장 간단한 있는 그대로의 통계, 기술 통계를 보고 아, 이게 지금 불만족인 게 많구나, 만족인 게 많구나, 또는 이게 뒤섞여 가지고 이게 잘 모르겠는데, 이것만 봐서는 모르겠는데 하면은 뭐 나중에 배우실 다른 분석 방법을 적용해도 돼요. 그런데 기술 통계만 딱 보고 아, 이거는 뭐 볼 것 없이 전부 다 사람들이 매우 만족으로 다 돼 있다, 또는 더 볼 것 없이 매우 불만족으로 돼 있다 그러면은 거기서 끝난 거예요, 그냥요. 그래서 기술 통계가 사실은 정부에서 추구하는 통계 중에서 제가 볼 때 한 90%는 기술 통계예요. 자, 인구가 몇 명이다. 자, 또는 자, 우리가 이제 여러분이 사시는 동네를 기준으로 자, 2017년에 몇 명이었는데 2023년도에 인원이 줄었다. 인원이 줄었네? 근데 급격하게 줄었네? 또는 조금씩 줄었네? 때로에 따라서 이런 게 있죠. 줄기는 줄었지만 줄어들었다 잠깐 늘었다가 줄은 경우도 있어요. 요런 것들은 기술 통계예요, 전부 다요. 기술 통계를 보면 이게 꾸준히 매년 줄었다가 있고 중간에 한번 인구가 늘어났다가 주는 경우가 있고 이런 경우들이 있고, 갑자기 급격하게 인구가 늘었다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아파트 단지가 들어오는 경우죠. 자, 이런 것들만 봐도 충분히 짐작할 수 있고요. 특히 이제 여기 이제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이 지역사회에서 어느 정도 이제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니까 제가 보기에는 만약에 우리 지역의 통계를 봤을 때 야, 이거 왜 이렇지? 라고 했을 때 스스로도 알 수가 있고, 뭐 같은 동네 지역분들 몇 명 계시면은 이 수치가 왜 늘었지? 이게 왜 줄었지? 여기가 왜 불만족이지? 여기가 왜 만족인지 한 두어 명 얘기해보면 답 나와요. 아, 이거 그래서 이랬을 거야. 그래서 이랬을 거야. 또는 아파트 단지가 들어와서 인구가 늘었을 거야. 이상하다. 왜 같은 동네인데 이쪽 동은 줄고 이쪽 동은 늘었지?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서 지역사회 나름대로 그 역할을 하시니까 뭐 만나서 얘기해보면 답 나와요, 이거는요. 그러면 뒤에 있는 뭐 복잡한 분석 방법을 굳이 쓸 이유가 없다는 얘기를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요새는 그 복잡한 분석 방법을 써서 이렇게 설득을 하려고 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건 이제 전문가들끼리 하는 얘기고, 일반적인 분들한테 얘기할 때는 굉장히 쉽게 얘기해야 돼요. 뭐 제가 지금 여러분한테 강의하듯이 왜 이 동네 숫자가 줄었을까요? 라고 물으면 이제 저보다는 또 지역사회를 잘 아실 거니까, 아, 거기요, 이게 생겨서 그런 것 같아요. 또는 왜 이 동네에 왜 그 유치원 아이들 다니는 애들이 줄었을까요? 뭐 혹시 유치원이 없어져서 그래요? 그럼 유치원 통계 줄 거 아닙니까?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우리가 뭐 이제 시청이나 구청 입장에서는 사실 가장 그냥 그 일반적으로 보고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보는 게 기술 통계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요거로 이 표를 많이 보시는 연습을 한다 그러면 아주 쉽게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